어, 여러분, 죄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내가 어, 누군가를 속여서 무언가 죄를 범하면 어, 그것이 주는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죄만 어떤 대가를 치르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해도 그 순종의 대가가 있고 그 순종의 무게가 따라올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면 하나님이 즉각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순종하는 자들에게 막 넘치도록 복을 부어주시면 아마 어, 속칭 예수 믿을 맛이 날 거예요. 그런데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고 더 순종하려고 하다 보면 그것을 방해하는 혹은 그것 때문에 감당해야 되는 삶의 무게가 뒤따라올 때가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고민이 있을 수 있는 거죠. 내가 죄를 저지르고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어, 겪게 되는 그 대가에 대해서는 사실은 할 말이 없지만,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말씀대로 바르게 살려고 할 때 무겁게 다가오는 삶의 무게는 우리로 하여금 정말 이렇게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정말 맞는가, 어, 되게 허망하게 느껴지게 하는 그런 순간들이 종종 있는 것이죠. 자, 다윗이 어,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그냥 날려버립니다. 그가 여호와의 기름 부은 왕이기 때문에 나는 그를 죽일 수 없다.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우셨지만 그 과정 또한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할 것이다. 이런 마음으로 사울 왕을 죽이지 않고 그냥 보낸단 말이죠. 아, 그러고 나서 다윗의 삶이 어떠하냐면 여전히 언제 죽을지 모르는 광야를 전전하는 불확실한 상황이 계속됩니다. 그 부하들을 제대로 먹일 양식도 없어가지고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가서 이제 먹을 것 좀 달라고 하다가 이제 굉장히 모욕을 당하는 일이 어, 생기는 거죠. 그러고 나서 어, 사울을 잡아 죽일 수 있는 또 한 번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우리가 오늘 사무엘상 이십오 장을 읽었는데 이십사 장과 이십육 장 이 두 번의 사울을 잡아 죽일 수 있는 기회 가운데 오늘 나발 이야기가 등장하는 거거든요. 다윗이 처음 사울을 살려 보내주고 난 다음에 그가 겪었을 삶의 어려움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부하들이 그렇게 막 신세 한탄하고 원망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 우리 언제까지 이렇게 도망 다녀야 됩니까? 하나님이 당신의 손에 넘기지 않았다면 사울이 그렇게 나 잡아 잡수하고 이렇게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습니까? 이 척박한 유대 광야에서 계속 쫓기는 불안정한 삶을 우리가 대체 언제까지 살아가야 됩니까? 그런 불만들이 막 쌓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아마 이 나발과의 이, 이 경험이 없었다면 다윗은 두 번째 사울을 잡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을 때 그것을 이겨내기가 참 어려웠을 거예요. 아니, 그때는 다윗이 가만히 있어도 부하들이 아마 다윗의 말을 어기고 사울을 바로 잡아 죽였을 수도 있습니다.
한번 순종을 한 다음에 그 순종에 대한 결과를 하나님이 막 축복하시고 은혜 주셔서 순종했더니 이렇게 내 삶이 윤택해지고 좋아지더라. 그러면 누가 순종을 못하겠어요. 근데 말씀대로 살려고 하다 보면 더 큰 어려움이 찾아올 때도 있고, 그 순종의 무게가 나를 짓눌러서 내가 여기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그런 어, 현타가 올 때가 있더란 말이죠. 그렇게 다윗의 삶이 점점 피폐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의 주변을 이렇게 맴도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이제 양떼가 굉장히 많으니까 그 양떼를 이렇게 지켜 보호해주면서 어, 그들에게서 이제 좀 도움을 얻고자 하는 거죠. 고대 근동사회는 이 치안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누군가가 내 재산을 약탈해 가면 뭐 어디다 억울함을 호소할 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윗이 나발의 재산을 잘 보호해주고 그와 잘 유대를 맺고 있다가 이 양털 깎는 날이 찾아왔어요. 유목사회에서 이 양털 깎는 날은 축제 중에 축제예요. 그래서 모두가 이제 정말 이렇게 마음 다해서 모두 서로 이렇게 대접하는 그런 날입니다. 누군지도 모르는 이제 이방인 나그네가 와도 후하게 대접하는 그런 날이 이 양털 깎는 날이에요. 저는 결혼식을 그 고향교회에서 했는데 지금 우리 교회랑 되게 비슷해요. 사이즈가. 이렇게 일자로 두 어, 교회당, 예배당과 교육관이 있고 그 앞에 우리 지금 우리 교회처럼 이렇게 주차장 겸 마당이 있어요. 그래서 본당에서 예, 그 예식을 하고 마당 그 주차장에 이렇게 출장 뷔페를 불러가지고 이렇게 예, 밥을 먹었거든요. 동네 꼬마들이 다 와가지고 막 누군지도 모르는 꼬마들이 와서 밥을 많이 먹고 갔는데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막 동네 잔치 같고 그날 막 기쁜 날이고 좋은 날이니까 누구나 와서 이렇게 먹으라고, 사실 그러라고 이제 그렇게 하기도 한 건데 그런 날이란 말이에요. 그런 날, 양털 깎는 날은 유목민에게 진짜 되게 풍요로운 그 한가위와도 같은, 우리로 치면. 근데 그런 날을 맞이해서 다윗이 이제 조심스럽게 부하를 보내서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동안 우리가 어, 당신의 양떼들을 잘 지켜주지 않았습니까? 이 좋은 날 우리에게도 좀 양식을 좀 주십시오. 이 나발이라는 사람이 이름도 참 바보란 뜻이에요. 바보. 어떻게 이름을 이렇게 졌나 몰라요. 이 바보 같은 놈이 이 다윗의 그 어, 제안을 정말 이렇게 콧방귀도 안 끼고 경멸하면서 다윗을 무시합니다. 요즘 그 저 주인을 배신하고 돌아다니는 종놈들이 많다더니 다윗이 대체 누구야? 어, 난 그런 놈 몰라. 이렇게 정말 바보 같은 얘기를 하면서 다윗의 심기를 건드려요. 자, 이때 다윗의 반응을 보십시오. 자신을 업신여기는 나발의 언행에 그는 이성을 잃고 맙니다. 그만큼 지금 현실의 무게가 다윗을 짓누르고 있는 거예요.
자신을 무시하는 사람의 말과 행동에 내가 여유가 있으면 그냥 흘려보낼 수 있는데 내가 지금 힘들어요. 막 내가 죽겠어요. 그럼 어때요? 울고 싶었는데 뺨 때려주면 막 그냥 막 폭발하는 것처럼 지금 정서적으로나 재정적으로 여유가 없어가지고 지금 나도 죽겠는데 이 나발의 이 바보 같은 놈의 비아냥에 다윗이 폭발하고 맙니다. 그래서 부하들에게 사백 명에 다 칼을 차라 그래가지고 지금 나발과 그 집안을 다 숙청하려고 지금 달려가고 있는 중이었던 거죠. 자, 사울을 죽이지 않고 그냥 보낸 건 한 번의 훌륭한 순종일 수 있는데 그 순종이 있고 난 다음에 다윗의 현실은 어땠어요? 배고프고 외롭고 힘들고 너무나도 언제 이 도망자의 세월이 끝날지 모르는 너무나 지치는 현실인 거죠. 그게 길어지니까 다윗이야말로 정말 마음이 눌리고 현실의 무게에 눌려서 어찌할 바를 모르다가 나발의 이 정말 바보 같은 말 한마디에 이성을 잃고 폭발해버리고 마는 모습이 보이는 거죠. 사실 이게 다윗의 진짜 인격의 민낯이죠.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사울을 잡아 죽일 수 있는 또 한 번의 기회가 왔다. 이걸 다윗이 놓칠 수가 있었을까요? 이걸 그냥 진짜 이렇게 믿음으로 그냥 흘려보낼 수 있을까요? 아마 다윗이 가만히 있어도 부하들이 이번에는 다윗에게 얘기도 하지 않고 가서 죽였을 확률이 큽니다. 그래도 다윗이 뭐라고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는 순종의 무게가 현실의 어려움이 우리 앞에 닥쳐올 때 내가 정말 무엇을 집중하고 무엇을 바라봐야 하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나발 사건은 다윗이 왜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수 있었는지를 말해주는 너무나 중요한 사건이었다는 거죠. 자, 다윗은 어떻게 하나님의 어, 뜻에 맞게 원수 갚는 일을 끝까지 하나님께 맡길 수 있었습니까? 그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함으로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제 진짜 부하들을 다 데리고 나발의 집안을 정말 다 죽여버리려고 어, 달려오는 어, 그 다윗의 소식을 너무나도 기적적으로 어, 나발 집안의 어떤 한 종이 그걸 알게 됩니다. 어떻게 알게 되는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무명의 종들을 통해서라도 다윗의 삶을 지금 지키고 계시죠. 그 소식이 어떻게든 전해졌는데 지금 나발한테 이야기해봐야 듣지도 않고 지금 술에 잔뜩 취해가지고 지금 정신없어요. 그래서 지혜로운 아내였던 아비가일에게 그 종이 전해줍니다. 그랬더니 이제 사태의 심각성을 알고 이 여인이 지금 막 먹을 거 하고 잔뜩 싸가지고 와서 다윗을 지금 맞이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로운 말로 다윗의 마음을 풀어주고 있는 겁니다. 그때 하는 얘기가 뭐 그렇게 막 거창하거나 엄청난 이야기가 아니고 한마디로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을 상기시키는 방법으로 그의 분노를 지금 누그러뜨리고 있는 거죠. 그 핵심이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삼십, 삼십일 절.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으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 그만. 자, 하나님께서 다윗을 뭐로 세우시기로 했습니까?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시기로 했어요. 분명하게 약속하셨습니다. 사무엘을 보내서 기름을 부어주셨어요. 그런데 순종의 무게가 무거워지고 현실의 어려움이 짙어질수록 그 약속이 요원해지죠. 그 약속이 희미해져요. 그 약속을 잊어버려요. 그럴 때 우리가 다시 일어나 회복할 수 있는 비결은 뭡니까? 그 말씀을 다시 붙잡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에게 그 말을 다시 해줄 선지자가 없어요. 지금 사무엘은 이미 죽었고 나단 선지자는 아직 활동을 시작하지 않았어요. 사무엘과 나단 사이에 이 선지자의 공백기를 겪고 있는 다윗에게 하나님은 이방 여인을 통해서라도 그에게 그가 들을 수 있는 언어로 이야기해주고 계신 거죠. 여러분, 이게 은혜입니다. 은혜. 결국 우리가 사는 길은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가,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삶을 돌아보고 내가 걸어가야 될 또 한 걸음 또 한 걸음을 내가 비춰보고 있는가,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문제는 우리가 듣지 않고 우리의 현실에 눌려 있을 때가 참 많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피할 길을 보지 못한 채 나만의 조급함과 두려움 속에 빠져 있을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수준으로, 알아들을 수 있는 메시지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대하여 귀를 기울여 들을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정말 생각만 해도 끔찍해요. 만약 그 한 이름, 이름 없는 무명의 종이 이 소식을 전해주지 않았다면, 아비가일이 조금만 늦어서 다윗의 그 엄청난 분노가 나발 집안에 다 쏟아져서 그들을 다 숙청하고 말았다면 다윗의 인생에 정말 치명적인 오점으로 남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 앞에 다윗은 망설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장은 빨리 가는 것 같고 당장은 속이 시원해 보이지만 사실은 다윗이 왕이 되는 길에 치명적인 오점을 남기는 일이죠. 여러분, 다윗이 한 번에 이스라엘 열두 지파 전국의 왕이 되지 못합니다. 처음에는 유다 지파의 왕이 됩니다. 근데 그때 유다 지파의 왕이 될 때 함께 동참했던 지파가 베냐민 지파입니다. 사울의, 출, 사울의 집안 출신이었던 베냐민 지파가 유다 지파와 함께 합세해서 남유다의 왕으로 다윗을 옹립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는 이제 명분과 하나님의 뜻과 모든 것이 향해 있기 때문에 북쪽의 열 지파도 그 모든 것들을 지금 순종하면서 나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큰 피 흘리지 않고 다윗이 이스라엘 전국의 왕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끝까지 사울을 죽이지 않고 기다렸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런데 그걸 감내할 용기도 인내도 현실의 어려움도 그걸 감당할 수 있는 힘도 다 떨어진 상태예요. 그러니까 내 감정대로, 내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지금 달려가서 일을 저질러 버릴 수 있는 그 일촉즉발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다윗을 멈추시고 하나님이 다윗이 들을 수 있는 말씀으로 다윗에게 말씀해 주신 거죠. 이게 은혜죠. 이게 은혜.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당장 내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이게 아니면 안 될 것 같은 어떤 두려움과 조급함과 불안이 찾아와서 내 뜻대로 뭔가를 딱 저질러 버리고 난 다음에는 내 인생이 더 속 시원해질 것 같고 잘 풀릴 것 같았는데 또 다른 어려움과 또 다른 어려움과 또 다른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그걸 사실 알, 앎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님께 묻지 않고 내 마음대로 결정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죄와 잘못된 선택이 주는 무게도 무겁지만 순종의 삶이 주는 무게도 만만치 않게 무거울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데 그 가운데 여전히 남아있는 현실의 어려움과 무게가 우리를 짓누를 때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나도 모르겠다, 그냥 그냥 내 눈에 보기 좋은 대로, 내 감정에 시키는 대로, 내가 보기에 옳은 대로 해버리고 말 때가 참 많이 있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멈춰 세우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가 치명적으로 무너져 내리지 않도록 우리에게 계속 말을 거셔 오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아비가일의 이야기는 한마디로 하나님이 당신을 이스라엘 지도자로 세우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삼십일 절 보세요. 내 주께서 무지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간단한 메시지예요. 당신 왕이 될 건데 굳이 이런 오점을 남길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다윗도 잊어버리고 있었던 거예요. 내가 왕이 될 거고 하나님이 나를 이스라엘의 영도자로 삼으셨다는 사실을 머리로는 알고 있었지만 현실의 무게와 삶의 어려움이 짓누르자 그것이 너무 멀게 느껴졌는데 그걸 지금 아비가일은 다시 끌고 와서 다윗 앞에 한 번 더 얘기해 주는 것뿐이죠. 그러고 났더니 다윗도 지금 정신을 차리는 겁니다. 오늘 다 읽진 않았지만 당신이 내게 오지 않았다면 내가 큰 어, 정말 실수를 저지를 뻔했다. 그제서야 다윗이 정신을 차려요. 그리고 났더니 하나님이 이 아비가일을 통해서 다윗에게 필요를 채워주시고 다윗이 원수 갚지 않아도 친히 나발을 심판하시는 이야기가 이어지게 됩니다. 오늘 다 읽진 않았습니다만은 나발이 어떻게 죽냐면요, 어, 삼십칠 절 보시면 다윗이 직접 나발을 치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발을 치십니다. 그걸 다, 다윗이 어떻게 알겠어요? 삼십칠 절 보면 그의 몸이 돌과 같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다윗은 이때 아마 소름이 끼쳤을 거예요. 다윗이 물맷돌로 골리앗을 쓰러뜨렸던 바로 그날처럼 하나님은 오늘 한 번 더 돌로 다윗의 대적을 친히 쓰러뜨리시는 것을 그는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 다윗은 지금 이때 다시 한번 정말 온몸이 소름 끼치도록 경험했을 거예요. 내가 원수를 갚을 필요가 없구나. 아니, 그래서는 안 되는구나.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실 때까지 내가 기도하며 묻고 하나님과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는 것이 진짜 살 길이구나. 그래서 정말 뼈저리게 경험하게 된 거죠. 당장 내 눈에 보기 좋은 대로 행하기 전에, 아니 그렇게 실수하고 넘어지고 깨지고 무너졌다 할지라도 그때라도 다시 한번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기도하며 내 길을 물을 때 하나님이 이전부터 예비하셨던 피할 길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라는 이 어마무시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나니까 뭐가 보입니까? 순종하고 나니까 아까부터 저기 매여있던 양이 보이는 거예요. 아까부터 계속 거기 있었어요. 안 보이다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고 나니까 하나님이 예비하셨던 피할 길이 보이는 거죠. 이건 너무나 중요한 삶의 원리입니다. 그냥 내 감정, 내 생각, 내 의지, 나의 어떠함으로 충만할 때는 하나님이 이미 예비하신 피할 길이 안 보여요. 보이지가 않아요. 당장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당장 이걸 붙잡아야만 내가 살 것 같아요. 그런데 여지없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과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할 때 하나님이 이미 예비하신 피할 길이 보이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매일의 만나를 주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가 피할 길을 예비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그 하나님이 예비하신 피할 길이 안 보여요. 언제요? 내 생각, 내 두려움, 내 걱정, 근심으로 가득할 때는 이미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 피할 길이 보이지가 않더라는 것입니다. 아비가일의 말을 듣자마자 다윗이 정신이 번쩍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발이 죽고 아비가일과 결혼하면서 재정적인 여유도 생기고 왕궁 생활과 이 광야 생활 사이에 하나님이 나를 위해 필요를 채우시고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을 부어주신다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러고 나서 사울 왕을 죽일 한 번의 더 기회가 찾아오자 그는 담대히 사울을 죽이지 않겠다고 선포하고 부하들도 감히 거기에 거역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들 모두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때문입니다.
지난 일 년을 돌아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 은혜샘교회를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채우시고 부어주시고 함께 하신 이 모든 은혜들을 생각하면 정말 진짜 너무 감격스럽고 감사하죠, 정말. 그런 좀 억울한 마음도 있어요. 이걸 다 알았다면 내가 그렇게 막 그렇게 막 잠 못 자면서 막 이렇게 괴로워하고 힘들어하지 않았을 텐데. 지금 올 지금 십이월 말이 됐잖아요. 이때까지 일을 미리 알았다면 그렇게 막 마음 졸여하면서 두려워하면서 막 흔들리면서 <laughs> 기도 기도로 막 밤을 새우고 막 그럴 필요가 없었을 텐데 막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런데 그때 몰랐기 때문에 더 하나님을 붙잡게 되고, 그때 알 수 없는 어둠의 터널을 걸어가는 것 같은 그 상황 속에 한 걸음 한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때 다 알았더라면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거죠. 다 알았더라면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며 내 마음을 토해놓고 그렇게 나의 한계를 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너비와 깊이를 경험할 길이 없는 거죠. 그때 몰라야 했고, 그때 두려웠어야 했고, 그때 넘어져야 했고, 그때 돌아 돌아갔어야 해요. 그때 계약하러 가다가 그날 거절당해야 했고, 그때 실패해야 됐고, 그때 넘어져야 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은혜가 은혜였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어떤 고백을 하는 줄 아세요? 하나님, 하나님이 옳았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때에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결국 여러분을 통해 이런 고백이 나오도록 하실 거예요. 하나님이 옳았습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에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도록 우리 주님이 우리 삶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 길은 평탄하고 기쁘고 좋은 일만 일어나는 길은 아니더라고요. 때로는 어두워요. 때로는 절망적이에요. 때로는 순종했는데 더 삶이 무거워질 때가 있어요. 때로는 언제 끝날지 모르는 고난과 어두움이 나를 집어삼킬 때가 있고, 때로는 내가 내 욕심과 내 조급함 때문에 실수해서 했던 그 모든 결정들이 나를 막 휘감아서 도저히 다시 일어날 수가 없을 것 같은 고난이 나를 찾아올 때도 있어요. 그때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
다시 하나님께 내 마음을 쏟고 하나님께 내 귀를 기울일 때 아까부터 이미 예비해 두셨던 그 피할 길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그 여지없이 주님이 옳으셨습니다. 주님이 내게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고백할 수밖에 없도록 우리 주님이 우리 삶을 그렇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순종의 무게가 무거울 때, 삶의 현실이 나를 집어삼킬 때, 주의 말씀이 서치라이트처럼 큰 그림을 다 보여주지 않아도 내 앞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을 인도하시는 그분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과 동행하며 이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